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계획된 위원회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. 내일 제칠 차 회의는 내일 열 시 삼십 분에 이 자리에서 개의하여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 변-, 계획 변경안에 대한 개수조정을 마무리한 후 심사를 결과를 보고하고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내일 회의 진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일 공식회의 열 시 삼십 분 개의와 별개로 저희 의원 전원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 자리에 모여 개수종을 실시하기로 하였고 열두 시까지 개수종을 완료하기로 협의하였습니다. 이 이후에 전문위원실의 저-, 취합과 정리가 끝난 이후에 심사 결과를 보고하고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각 의원님들께서는 삭감 사유에 대하여 동료 의원님들께서 명확히 알 수 있도록 보충하여 주시고 의원님들께서 질의사항이 있으시다면 각 위원님들과 에게 직접 여쭤봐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전문위원실에 해당 질의 그리고 응답을 취합, 취합시킬 생각입니다. 또한 각 부서의 질의가 있는 경우 부서에 대한 질의는 개별적으로 내일 회의 전까지 맞춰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이것으로 제삼백십 회 의왕시의회 임시회 회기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육 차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